안녕하세요. 호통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handover라는 주제인데요. 이 5G에서 handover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이야기해 볼 건데, 사실 이 handover라는 것은 5G뿐만 아니라 뭐 3G, 2G, 4G 이동통신에서 항상 중요시 여기는 아주 기술입니다. 그리고 이 이동통신 기술과 뭐 와이파이 같은 그 기술의 차이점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이 와이파이 쓰실 때 뭐 바깥에 나가면은 와이파이가 끊기죠. 그렇지만 handover, 이 이동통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뭐 돌아다니거나 뭐 차를 타고 가도 전화기가 거의 끊기지 않죠. 물론 끊길 때도 있지만 거의 끊기지 않죠. 바로 이 handover라는 기술 때문에 여러분이 움직이고 어디 돌아다닐 때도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handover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이 좀 내용이 방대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버뷰만 잠시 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래서 handover란 무엇인가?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아주 다시 한번 다시 간단하게 이야기해 드린다면은, 요 기지국이 있으면은 기지국에서 전파가 발생되죠. 이렇게. 그러면 이 끝으로 갈수록 요 edge라고 그럽니다. 끝자락이죠. 이 끝으로 가면 갈수록 기지국과 멀어지니까 전파는 점점 약해지겠죠. 그러니까 이 바깥으로 나가면은 이제 전화기가 끊깁니다. 시그널이 없는 거죠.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간다면은 이쪽에 다른 기지국 있죠. 그러면은 이쪽으로 쭉 가면서 전화를 하고 있는데 안 끊기면 좋겠죠. 그렇죠? 제가 뭐 되게 중요한 지금 뭐 미팅을 하고 있습니다. 전화로. 근데 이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전화기가 끊긴다. 그럼 다시 전화를 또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른 기지국에 있는 라디오로 넘어가는 그런 기술을 handover라고 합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handover의 가장 중요한 점, 서비스의 continuity, 끊김이 사람에게 느껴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customer가 화를 내겠죠? 그리고 complain을 합니다. SK텔레콤에 전화해서 왜 내 전화 자꾸만 끊깁니까? complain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그 pressure가 vendor들한테 오는 거죠. 이 handover는 이러한 customer들의 만족감을 높여주기 위해서 기술이 중요한 거죠. 좀 기술적으로 얘기 드리면은 코어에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전화를 누가 하면은 코어에서 이렇게 데이터가 오겠죠. 그리고 라디오가 그걸 받아서 전파로 바꿔서, 여기는 코어에서부터 라디오까지는 물론 전파로도 올 수 있습니다. 요 데이터가. 그렇지만 대부분은 뭐 fiber, 그 fiber optical cable 뭐 그런 거로 그런 광섬유 케이블로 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라디오에서는, 이 radio access network에서는, 기지국에서는 라디오를 쏩니다. 그러면 무선으로 이 handset이 그 데이터를 받는 거죠. 자, 근데 이렇게 받고 있는데 이 친구가 이쪽으로 점점 점점 가면은 점점 멀어지죠. 이 기지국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 데이터가 이렇게 shift가 돼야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것도 handover의 하나의 중요한 점이고요. 자, 그래서 handover는 이 라디오뿐만 아니라 이 core 네트워크까지 어떻게 이 데이터를 잘 shift 할 것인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handover를 이야기하기 전에 이 mobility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mobility, 움직임에 대해서는 이동통신은 대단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면은 그 이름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동통신, 그렇죠? Mobile communication, 움직일 수 있는 어떤 커뮤니케이션. 이 mobility는 정말 정말 이 이동통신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잠시 우선 mobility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andover도 mobility의 종류의 하나입니다. 여러 가지 다른 mobility들이 있죠. 자, 그래서 우선 보시면은 이 handset에 이게 사실은 RRC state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RRC 프로토콜을 좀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우선 아주 간단하게 handset의 state라고, handset의 상태라고 그냥 얘기를 하겠습니다. 정확한 설명은 아니지만 그냥 아주 비슷하게 그렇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idle state, 이 idle state는 여러분이 윈도우즈를 오랫동안 안 쓰면 윈도우즈가 뭐 스탠바이 모드로 가죠. Sleep mode로 가거나 그러면 그런 것처럼 파워를 save하기 위해서 사용자가 안 쓰고 주머니에 handset을 넣고 다니면은 뭐 전화할 일도 없기 때문에 전파를 댈 수 있으면 안 쓰는 게 좋겠죠. 프로세서도 안 쓰는 게 좋겠고 그래서 그것을 idle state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connected state. 여러분이 전화를 하고 뭐 데이터를 받고 게임을 하고 유튜브를 보고 그럴 때는 이 connected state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state이 있고요, 우선은. 그렇죠? 그리고 이 idle state를 얘기할 때 또 하나 나오는 이야기가 이 handset과 라디오가 이 링크를, 라디오 링크를 끊습니다. Idle state에서는 필요가 없으니까요. 이거를 유지하고 있으면 계속 주고받고 주고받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는 없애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idle state에서는 이 링크가 끊깁니다. 자, 자동적으로 core에서도 이 handset에 대한 모든 정보들 그런 걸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이 core 네트워크에서도 이 친구가 서비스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너 뭐 유튜브 다시 볼 때 나한테 연락해 그러면서 끊습니다. Idle state에서는 라디오와 core가 모든 링크를, handset과의 링크를 끊습니다. 그것이 바로 idle state이고요. Connected state. 막 유튜브 보고 전화하고 그럴 때는 core에서 이 handset의 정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링크가 연결이 돼 있고 라디오도 이 친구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어떤 채널 상태가 어떤지 계속 감시를 하면서 데이터를 보내줘야 되죠. 그리고 또 데이터도 보내줘야 되고요. 그 유튜브 데이터나 뭐 음성 데이터나. 그렇기 때문에 이 링크가 살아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connected state에서는 이 두 링크가 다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근데 이 5G에서 inactive state라는 것이 나옵니다. 이 4G에서도 사실 있습니다. 요게 그 IoT 나오면서 나오는 개념인데 5G에서는 이걸 RRC state의 하나의 멤버로 바로 그냥 채용을 시켜버린 거죠. 그래서 5G에서는 이 세 개의 state, LTE에서는 두 개 또는 세 개, 뭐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선 이 inactive state란 것은 하이브리드죠. 이 idle과 connected state의 하이브리드. 그래서 이 core는 이 handset의 정보를 버리지 않습니다. 링크가 연결됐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그래서 이 core서부터 handset까지의 링크는 살아있다. 그렇지만 라디오와 handset의 링크는 끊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inactive니까. 그렇죠? inactive니까. 완전히 idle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잠시 쉬고 있는 걸 수도 있죠. 예를 들어서 웹페이지를 열고 웹페이지를 읽습니다. 뭐 기사도 있고 뭐 1분 읽을 수도 있고 뭐 3분 읽을 수도 있고 5 minute 뭐 계속 그렇게 될 수 있죠. 그러면은 라디오를 그 시간 동안 계속 쓸 필요가 없는 거죠. 나는 다운로드 다 받아서 지금 뭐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은 그 뭐 문서를 읽거나 그럴 경우에는 이 라디오 링크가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여기 끊어 놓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 여기는 왜 가지고 있느냐? 만약에 얘가 금방 다시 돌아온다면은 이 링크를 만약에 끊어놨으면 다시 다 연결을 해야 되죠. 시간이 오래 걸리죠. 다시 다 연결하려면. 그렇죠? 그리고 load도 많이 걸리고 뭐 메시지도 계속 보내고 막 그래야 되니까요. 이 링크를 다시 살리기 위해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core에서 handset까지의 링크는 그냥 걸어두고 여기만 이 링크만 이 라디오와 handset 사이의 링크만 끊어놓습니다. 그걸 바로 inactive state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logical하게 생각해 보시면은 inactive state 먼저 작동하겠죠. 그래서 요거는 끊고 여기는 살려두고 그러다가 시간이 뭐 1시간, 뭐 30분 계속 안 쓰고 있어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링크도 끊어버리면서 idle 모드로 가겠죠. 그런 방식으로 이 handset에 state이 있다. 예, 이 state만 얘기하는데도 벌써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mobility로 들어가 보면은 이 state마다 다른 mobility를 적용합니다. 자, idle, inactive. 이 둘은 라디오 입장에서는 링크가 끊어져 있습니다. 서비스를 하지 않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가 어디로 옮기든 이쪽 기지국에서 저쪽 기지국으로 옮겨도 뭐 그렇게 신경 쓸 필요가 별로 없는 거죠. 그렇죠? 이때는 handset이 알아서 mobility를 작동시킵니다. 라디오와의 관여 없이. 그걸 바로 reselection, 새로 다시 고른다. 그렇죠? 다시 고른다. reselection 이라고 합니다. Inactive state에서도 그런 경우고요. 자, connected state는 계속 지금 서비스를 받고 있는 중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handset이 자기 마음대로 그냥 뭐 다른 cell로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radio access network의 컨트롤 안에서 예, 이 모든 mobility가 진행이 됩니다. Connected mode에서는. 그래서 connected state에서는 handover랑 redirection이라는 두 가지 방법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한 기지국에서 다른 기지국으로. Handover가 더 복잡한 기술이고요. Redirection은 약간 reselection 같은 비슷한 기술입니다. 그냥 라디오를 끊고 그 다음에 다른 라디오로 가서 다시 붙이고 대신 이 core 네트워크와의 링크는 계속 살아있도록 만들어져서 다시 그런 패킷이 약간 뭐 또 뭐 drop될 수 있습니다. 이 redirection을 쓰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redirection은 그런 voice 뭐 아니면 뭐 video conference 그런 거를 할 때 좋은 방법은 아니고요. 그냥 패킷이 좀 drop돼도 되는 그러한 뭐 무슨 파일을 다운로드 받거나, 왜냐면 drop돼도 다시 request 해서 그 패킷을 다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real-time 서비스가 아닌 non real-time 서비스에서 사용되기도 합니다. Redirection. 그리고 대단히 간단하게 적용이 되기도 하고요. Redirection은. 초기에는 항상 redirection을 많이 씁니다. 예를 들어서 5G NR, 5G NR이라고 그러죠. NR에서 NR로 옮겨지는 handover를 처음에 나올 때는 대부분 이 redirection으로 나옵니다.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구현하기가 쉽죠. 그리고 handover가 그 뒤에 나오고요. 그렇게 기술이 개발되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그래서 이런 mobility 종류가 있다. Reselection이 있고, 그다음에 handover가 있고, redirection이 있다. 그리고 저희는 이 handover, 가장 복잡하고 가장 sophisticated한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움직일 때 데이터를 잘 전송할 수 있도록 그런 기술이 바로 handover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handover의 종류. 아까는 방금은 mobility의 종류였죠. 큰 틀에서 이제는 handover의 종류. Handover의 종류가 있는데요. 한 세 가지로 나눕니다. Handover는. 자, 그래서 우선은 intra-RAT, intra는 같은 겁니다. 그리고 inter는 다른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Intra-RAT, Radio Access Technology의 약자거든요. Intra-RAT이라는 것은 같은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LTE에서 LTE로 handover 할 때, 그 다음에 뭐 NR에서 NR로 handover 할 때, 3G에서 UMTS에서 UMTS로 handover 할 때, 그리고 같은 라디오 테크놀로지로 handover 하면은 이걸 intra-RAT handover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intra-RAT handover 안에는 두 가지의 다른 handover가 있습니다. 바로 intra frequency, 또 나오죠. intra 같은 거라고 그랬죠. 같은 거 intra는 inter, inter는 다른 거, inter frequency. 자, frequency가 같은 handover, frequency가 다른 handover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그럼 inter-RAT은 무엇일까요? Inter-RAT은 다른 테크놀로지. 예를 들어서 3G에서 4G로 handover, 4G에서 5G로 handover 뭐 그런 거죠. 그리고 당연히 이 inter-RAT handover는 intra frequency가 아니겠죠. Inter-RAT은 거의 inter frequency handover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뭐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 네. 자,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은 제가 요 그림을 그려놨죠. Intra frequency는 이 동파이프와 동파이프를 그냥 연결해 줍니다. 그러면은 물이 그냥 쭉 흐르겠죠. 그렇죠? Intra frequency에서는. 그리고 intra-RAT에서는. 근데 inter frequency, intra-RAT. Intra-RAT 똑같은 동파이프를 씁니다. 근데 inter frequency. 자, 이 파이프 두 개가 틀리죠. 파이프 두 개가 틀리죠. 그러면 이걸 그냥 갖다가 붙이면은 이게 안 맞겠죠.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붙이는 뭔가 여기에 필요합니다. 네, interfrequency에서는 뭔가가 여기가 좀 필요하죠. 그렇죠? 좀 더 복잡하겠죠. 뭔가 여기가 들어가야 되니까. 자, inter-RAT handover. 자, 동파이프인데 바깥에는 쇠 파이프로 돼 있습니다. 자, 동파이프에서 물이 나갔는데 쇠 파이프로 들어가면 쇠가 다 녹슬겠죠. 그렇기 때문에 동파이프 안에 동파이프를 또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쇠 파이프 안에다가 이렇게 동파이프를 넣습니다. 점점 복잡해지죠. 그리고 요 사이즈도 다르죠. 사이즈도 다르죠. 그러니까 이런 뭐 뭔가 어댑터 같은 것도 껴야 되고요. 자, 그러면은 제일 간단하다, 조금 복잡하다, 아주 복잡하다. 자, 그러면은 질문 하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붙어 있는 그 기지국의 그 라디오가 너무너무 안 좋아집니다. 자, 그러면 handset은 어떤 기술을 먼저 써야 될까요? Handover를 하기 위해서 어떤 기술을 먼저 쓰는 것이 더 빨리 handover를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거겠죠? 그렇죠? Intra frequency 아주 간단하니까. 네. 그래서 이걸 먼저 try 하고 여기에 같은 frequency가 없다. 내 주변에 같은 frequency가 없다. 아, 그러면은 내 같은 LTE, 예를 들어서 5G, 예, 5G라고 하죠. 5G inter frequency를 찾아보자.
근데 이것도 없다. 야, 이제 5G가 내 주변에 없구나. 나 그러면 이제 4G로 넘어가겠구나. 자, 4G 이렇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 intra frequency try 해보고 없으면 inter frequency, 그 다음에 inter-RAT handover를 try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handover를 세팅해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오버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디테일한 handover의 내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